이 여드름 흉터에 대한 치료법에서 주사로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이 있어요. 네. 들어보셨나요? 주사로 흉터를 치료하네? 네, 이런 걸 들어보셨나요? 재생물질을 직접 피부에 주사를 하는, 피부가 차오를 수 있도록 재생물질을 피부에 직접 주사를 해주는 그 주사 약물로는 쥬베룩이라든지 그런 주사 약물이 있습니다. 네. 이 재생물질을 피부의 진피층에 직접 주사를 해서 흉터 조직 그쪽을 재생을 시키는 원리죠. 네.